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어, 준비할 건 참 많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어떤 하나님 일을 하고 또 어떤 일을 할 때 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 그건 바로 오늘 여러 가지 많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뭐 성경적 세계관이다, 뭐 기독교 세계관에 불릴 수 있습니다. 말이 어려운데 결국은 뭐냐면 결국 오직 주님만이 그 모든 문제의 대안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어디까지 흘러가야 되냐면 내 마음과 내 생각까지 흘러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에 놓였을 때 머릿속에 <coughs> 퍼뜩이는 생각은 주님만이 대안이 될 거야. 주님만이 이 문제에 키를 갖고 계셔 라는 생각을 갖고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물론 이런 생각 나갈 때 너무 개인주의적인 또 너무 독선적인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고 이해를 해야 되겠지만, 하지만 거기에는 궁극적인 답이 없다는 사실을 인식해 나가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사 편에 보시게 되면 주일에도 한 번 더 다룰 본문이긴 하지만 오늘 시인은 첫 번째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했냐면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이라고 명확하게 인식을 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나의 의지할 대상이 분명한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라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현재 지금 애달복달하는 그 문제가 혹시 무엇입니까? 바로 그 하나님은 그 문제에 대해서 더 좋은 대안을 가지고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때로는 들 때도 있지만 아니 들 때도 있죠. 흔히 그것을 기도의 진입이 어려워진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coughs> 그런 하나님께 대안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워졌을 때 우리는 그것이 되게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희미해지고 하나님의 좋은 대안을 갖고 계시다 이 생각이 희미해질 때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말씀을 꾸준히 들으시고 양육의 자리, 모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어쨌든 하나님의 음성을 들리는 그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희미해졌을 때는 모든 세상의 미디어의 금식을 잠시 끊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 어떻게 가시는지를 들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까지 가는 것은 문제이겠죠. 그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을 살아가는데 어떤 상황에 대해서 내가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사는 거야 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으면 마음 평안해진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애달북달하는 문제, 사람을 설득하는 노력을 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것에 대해서 나가는 것들이 너무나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고민들, 또 관계에 대한 설정들, 또 부분적인 해결할 문제들. 근데 그 문제 가운데 정말 진심을 담아서 <coughs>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걸 반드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고 나서 우리 그래 내 새끼, 내 아들 정도에서 머물지 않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오늘 그 자녀를 순, 진실하게 가르치시죠. 그 표현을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가 나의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도다. 삶의 전쟁에 있어서 또 우리 영적인 전쟁 앞에서 무척대고 나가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세상의 광야 앞에 서게끔 하시기도 하고 <clears throat> 사람에게 부딪히기도 하시고 일 가운데 낚시, 일, 일 때문에 힘들어지게 만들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서 성경을 통해 삶의 교보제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양육하시는 거죠. 사실 그런 것을 우리가 이임받은 게 바로 교회지 않습니까? 우리 매주 목요일마다 우리 양육반을 하고 있고 또 해마다 일 년에 두 차례씩 제자훈련도 하고 또 새로운 지체들이 오면은 복음기초학교를 하면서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재세팅을 해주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재조율을 해주는 거고. 물론 신앙의 기초도가 아니고 충분히 신앙의 기본이 있을지라도 다시금 맞춰가고 다시금 맞춰 조율하는 과정들은 필요합니다. 그것이죠. 아, 그래서 제가 제자훈련을 할 때 끝나고 나서 어떤 사역을 들어갈 때 반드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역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반드시 가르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게끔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시긴 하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 손 빨고 있는 그런 나약한 성도와 자녀를 만들고 싶어하는 마음은 없으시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 이 나라가 창조 타락 구속 회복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지금 향하여 달려나가고 있고 거기에 우리를 우리와 여러분과 교회를 부르심에 따라서 쓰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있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그레이스 교회도 이제는 몇 사람의 일은 몇 가지 일들을 섬기는 방식이 아니라 작더라도 그것이 크더라도 작든 한 가지라도 그것을 배워나가면서 섬겨나가는 것으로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들을 갖습니다. 어떤 분은 일인 사명하신 분도 계시고 때로는 어떤 분은 어, 그러니까 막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내가 지금 현재적인 상황이 어려워서 되는 것에 좀 약간 영적으로 먹고 쉬고 싶을 때, 그럴 때야 우리가 충분히 공감되지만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내가 체험받고 어느 정도 이것을 좀 나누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을 때는 작더라도 한 가지라도 섬겨 나가는 훈련들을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세상 나가기 전에 여기서부터 세팅해 나가면서 준비해 나가는 것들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 저 시간이 없는걸요? 저 힘들걸요? 아니요. 여러분, 오히려 제가 교회를 개척을 하고 실제적인 현장이잖아요. 대형교회에서 느낄 수 없는 거잖아요. 삶의 절박한 현장이잖아요. 근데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교회가 힘들고 또 교회가 위기에 있을 때 오히려 더 영혼을 섬기고 더 다른 사람들에게 물질로 섬기고 시간을 내었을 때 하나님께서 급속 빠르게 모든 것을 회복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움켜쥐고 인색하게 하지 마십시오. 가만히 보게 되면 여러분의 길이 열렸을 때가 언제인지를 가만히 보십시오. 내가 이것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열렸다라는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마음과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책임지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돌아오는 우리 추수감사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에게 모든 걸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의 시간과 또 물질을 드림으로 인하여서 그 물질이 또 다른 더 작고 더 힘들고 더 어렵고 하는 교회에 흘러가기를, 주일날 말씀드렸던 공동육아 프로젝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준비하고 있는 분에게 다소 얼마라도 우리가 섬기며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해서 세상을 섬겨나가는 것, 또 세상에게 교회에 예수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큰 거를 먼저 하기 전에 작은 것부터 잘 하십시오. 저는 그 사람이 정말 대가라고 믿습니다. 큰 거에 너무 빠져서 작은 걸 소홀히 하는 사람은 어, 하나님이 맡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작은 것을 잘 섬겨보십시오. 작은 것을 나눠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또 그 다음 것을 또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것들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움켜쥐는 인생이 아니라 또 인색하다고 또 손을 쥐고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세상에 나아가 양육을 받고 또 섬겨나가는 그런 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입니다. 우리가 섬겨할 것이 무엇인지 기도하면서 우리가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